안녕하세요. 조비로 은퇴를 꿈꾸는 남자 좋은남입니다. 한 주간의 조비 주가 차트는 가파른 하락이었습니다. 어제의 조비 주가는 마이너스 사 점 팔삼오 퍼센트 하락한 사 점 삼삼 달러에 장을 마쳤습니다. 아침부터 에스이씨 filing alert이 또 하나 왔습니다. 우리의 조벤 형님께서 구월 이십팔일에 십사만 이천구십팔 주를 또 매도하셨습니다. 엄밀히 말하면 조비 트러스트이고 어느 구독자분께서 조벤 형님이 주식 얼마나 남았냐고 물어보셔서 그림에 보듯이 조비 트러스트에 오천사백만 주가량, 또 다른 트러스트에 삼천사백만 주 등등등 여러 곳으로 아직 많이 남아있습니다. 지금 파는 이유가 정확히 저도 잘 모르지만 아마도 세금 문제이지 않나 하는 생각입니다만 정확한 내용을 알게 되면 그때 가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최근 삼 일 조비 주가는 나스닥 종합지수의 하락 변동폭보다 더 큰 폭의 하락을 보였는데 그 이유가 바로 나오네요. 금요일자 CNBC 뉴스에 공매도 세력이 리포트를 냈네요. 전체장이 안 좋은데 조비가 오 달러 부근에서 상당히 잘 버텨서 그동안 물타기 매수를 주저주저 하고 있었는데 이번 기회가 저점에서 한 번 더 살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겠다고 생각하고 하락 시마다 저점 물타기를 하고 있습니다. 역시 물론 분할 매수입니다. 오늘은 구월 삼십일에 씨엔비씨에 나온 공매도 리포트와 관련된 기사를 보겠습니다. 공매도 보고서에 따르면 조비 항공은 제시간에 생산 목표를 달성할 수 없다는 제목의 기사로 Key point 내용부터 보면 조비 항공은 전기 수직 이착륙 항공기를 개발하고 있으며 주주들에게 이천이십사 년 말까지 우버와 같은 에어택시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사용할 것이라고 말했다. 회사는 작년에 SPAC 계약을 앞두고 투자자들에게 생산 능력과 일정에 대한 장밋빛 전망을 제시했다. 그러나 단기 편향 헤지펀드인 블리커 스트리트 캐피털이 처음 입수한 공공기록에 따르면 현지 감독기관의 시범시설에서의 중간 정도의 생산 계획만 제출했다고 한다. 삼. 블리커 스트리트 캐피털의 설립자 크리스 드로스는 에어택시 사업이 그 예상에 부응할 방법이 없다고 말한다. 조비는 여전히 더 많은 양의 항공기를 생산할 수 있는 부지를 찾고 있다고 말한다. 라고 언급되어 있고 본문으로 가보겠습니다. 조용하고 깨끗한 전기항공기를 개발 중인 조비가 이천이십사 년까지 우버와 같은 항공택시 서비스를 시장에 내놓겠다는 계획으로 주주들을 감질나게 했다.
크리스 드로스가 이끄는 단기 편향 헤지펀드인 블리커 스트리트 캐피탈의 새로운 연구는 조비가 투자자들에게 제조 능력에 대해 매우 낙관적인 견해를 제시하면서 캘리포니아의 마리나에 있는 현재 공장인 파일럿 플랜트에 대해 매우 낮은 생산 계획을 세웠다고 주장합니다. 조비는 씨엔비씨에 현재 더 많은 양의 공장을 위한 최적의 부지를 찾고 있다고 말했지만 더 이상의 자세한 내용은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또한 조비의 제조 계획이 적절하고 시장이 이미 항공택시 사업의 위험을 이해하고 있다고 주장하는 분석회사 레이먼드 제임스의 어, 상반된 보고서를 제공했습니다. 이천구 년 씨이오 조벤 비버트가 설립한 조비는 항공을 전기화하고 관련 소음과 대기오염을 줄이면서 항공여행에 대한 증가하는 수요를 충족시키기 위한 운동의 일환이었습니다. 미국 연방항공청 연구에 따르면 민간 항공은 매년 총 탄소 배출량의 약 삼 퍼센트를 차지하는데 에프에이에이는 탄소 배출로 기후변화를 악화시키는 것 외에도 항공기 운항은 소음 공해와 대기 질을 저하시키는 배, 배출을 통해 인간의 건강과 복지에 영향을 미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조비는 단거리용 기존의 비행기 또는 헬리콥터의 대안으로 전기 수직 이착륙 항공기 또는 이브이톨로 알려진 기체를 개발했습니다. 조비 항공기는 항속거리 백오십 마일이고 시속 이백 마일까지 어, 갈 수 있으며 조종사 한 명과 승객 네 명을 포함해 다섯 명을 수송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조비는 이미 천 회 이상의 시험 비행을 성공적으로 수행했으며 이브이톨 항공기 개발자 중 최초로 서명된 사 단계 지원 인증의 기준을 받았다고 자랑하고 있으며 이는 회사의 전기 항공기가 상업적 사용에 대한 안전 인증을 받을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지금까지 회사의 이야기와 진전은 우버, 도요타, 국방부 등 파트너십을 맺고 거래를 하고 있습니다. 조비의 예측. 이천이십일 년 말 리인벤트 테크놀로지 파트너스와의 SPAC 계약을 통해 회사가 상장하기 전에 조비는 한 쌍의 투자자 프레젠테이션에서 이천이십사 년 말까지 백사십일 대의 항공기를 운용하여 수익을 창출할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뉴욕 거래소에서 거래를 시작하기 전에 조비는 이천이십육 년 말까지 구백 대 이상의 이브이톨이 운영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각 이브이톨은 하루에 약 사십 편을 운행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블리커 스트리트 캐피탈이 처음 입수한 캘리포니아 몬테레이 카운티 공공기록에 따르면 조비는 이천이십 유월 현재 마리나의 시범 공장에서 연간 열 대의 이브이톨만 생산할 계획이라고 지역 관리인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기록에는 또한 조비가 마리나 시립공항 단지에 위치한 그 시설에서 이천이십칠 년경부터 연간 삼십 대의 항공택시를 만들 계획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환경검토 문서를 인용한 현지 뉴스 보도에 따르면 조비는 같은 장소에 오십팔만 평방피트의 제조시설을 건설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대변인은 그 계획에 대해 구체적으로 언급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 기록과 보고서를 제시했을 때 조비는 마리나에 있는 시범 생산 공장은 항상 적은 양의 이브이톨을 생산할 것이며 여전히 더 많은 양의 일 단계 공장을 위한 적절한 위치를 찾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조비 대변인은 목요일 저녁 씨엔비씨에 보낸 전자메일에 다음과 같이 썼습니다. 우리의 제조 방식은 항상 여러 단계를 포함하는데 캘리포니아 마리나에 위치한 파일럿 생산 공장에서 초기 소량 생산을 시작으로 더 많은 항공기 생산량을 지원하는 일 단계 제조 시설을 포함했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여러 곳에 걸쳐 일 단계 제조를 위한 부지 선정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파일럿 생산 플랜트와 항공기 인증에 대한 진척에 여전히 만족하며 파트 백삼십오 인증을 예정보다 빨리 달성하게 되어 기쁩니다. 대변인은 또한 우리 일 단계 공장의 잠재적 위치에 대한 캘리포니아를 포함한 여러 주들의 제안을 적극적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라고 언급했습니다. 목요일 오후 뉴욕에서 열린 비전 리서치 행사에서 조비에 대한 공매도 리포트를 발표한 블리커 스트리트 캐피털의 설립자 크리스 드로스는 씨엔비씨에 조비가 그들이 할 것이라고 말하는 것을 도저히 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공매도자는 조비가 이미 가이던스를 수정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의 공매도 보고서는 조비가 이천이십육 년에 대당 하루에 사십 편의 비행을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그해 말까지 약 구백육십삼 대의 항공기를 운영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지적합니다. 그것은 연간 천사백만 번의 비행을 의미합니다. 작년에 에프에이에이는 미국에서 천육백사십만 번의 비행을 감독했습니다. 라고 드로스는 썼습니다. 조비의 가이던스는 매우 공격적이어서 미국에서 매일 이륙하는 항공기의 수가 거의 두 배로 증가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레이몬드 제임스 어소시에이츠는 어, 목요일 밤 블, 블리커 스트리트 캐피탈이 공매도 보고서에 반대하는 글을 써서 시장이 이미 조비의 사업 위험을 고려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들은 또한 투자자들이 조비의 계획을 전통적인 항공사업과 비교해서는 안 된다고 말합니다. 조비의 낙관적인 레이몬드 제임스 애널리스트는 회사가 이미 목표를 향해 어느 정도 진전을 이루었고 양산에 대한 적절한 계획을 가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들은 조비는 캘리포니아의 산카를로스, 캘리포니아의 마리나, 워싱턴 디씨, 유럽 그리고 아시아에서 영업합니다. 우리는 최근 조비의 캘리포니아 산카를로스 시설에서 부품 생산 라인을 둘러보았습니다. 우리는 많은 부품의 내부 제조에 대해 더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시월에 조비는 애널리스트들이 마리나 시험 공장을 방문할 수 있는 필드 데이를 개최할 계획입니다.
레이몬드 제임스 애널리스트는 또한 조비의 이천이십일 년 투자자 덱은 하루 최대 사십 회 비행의 단위 경제학을 기반으로 하지만 우리의 추정치는 이천이십구 년부터 하루 최대 이십오 회 비행까지 느린 속도로 증가하는 것을 기반으로 합니다. 라고 명시했습니다. 블리커 스트리트 캐피털의 조비에 대한 베팅은 오늘날 신흥 헤지펀드가 보유하고 있는 가장 큰 위치를 나타냅니다. 드로스는 항공택시 사업에서의 자신의 공매도 포지션의 정확한 크기에 대해서 말하기를 거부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 분기 출범한 그 회사는 약 삼천오백만 달러의 자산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드로스는 교통체증을 정말 싫어하고 전기항공 택시 옵션을 좋아하며 기술회사, 기후기술 회사가 성공하는 것을 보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불가피한 생산 지연과 밀린 일정으로 인해 주주들이 프로젝트에 대한 신뢰를 잃으면서 조비가 서서히 무너질 위험에 처해 있다고 생각합니다. 비록 SPAC 거래가 조비 가치를 육십억 달러 이상으로 평가했고 회사는 작년 팔월에 약 사십오억 달러의 거래 후 가치를 기록했지만 회사의 시가총액은 목요일 시장 마감 현재 이십오억 달러를 약간 웃돌았습니다. 금요일 장중 거래는 에서 주가는 소폭 상승했지만 연초 대비 약 사십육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여기까지가 CNBC 기사였습니다. 우리는 테슬라, 버진 갤럭틱, 퀀텀스케이프, 게임스탑 등의 회사의 급등락을 경험해 보았습니다. 공매도는 개미 투자자들에게 짜증나는 것이지만 공매도 세력이 있어야 가끔은 주식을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도 주고 공매도 세력이 short coverage 들어오면서 주가도 폭등시켜주는 변동성도 만들어주는 것 아니겠습니까? 결국은 그 회사의 주가는 그 회사의 실적이 결정할 것입니다. 참고로 제가 조비네어에 베팅하는 것은 제 개인적인 두 가지 원칙에 따른 것입니다. 첫째는 성장하는 산업에 투자해라. 둘째는 그 산업의 일 등 기업에 투자하라입니다. 오늘도 조비 화이팅입니다.